나눔가족 여러분 반갑습니다. 민수기 삼 장에서부터 시작된 레위지파 인구조사가 계속됩니다. 민수기 삼 장이 한 달 이상 된 모든 남자들의 수를 계수하는 것이었다면, 민수기 사 장은 특별히 성막에서 직무를 감당할 수 있는 사람 삼십 세 이상에서 오십 세까지에 해당하는 레위인들을 계수합니다. 삼 장에서는 게르손, 고핫, 므라리 자손의 순서대로 계수되었죠. 그러나 사 장에서는 고핫, 게르손, 므라리의 순서로 서술의 순서가 조금 달라집니다. 이것은 성막의 구성 요소들의 중요도의 순서를 따른 것입니다. 먼저 가장 중요한 성물인 회막 안 지성물의 기구들을 다루는 직무로부터 시작해서 성막 휘장과 덮개, 그리고 장막의 널판이나 띠들과 관련한 멜 것들의 순서로 이어지는 것이죠. 광야의 성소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동을 배려하여서 제작된 움직이는 성소였습니다. 성소가 이동할 때마다 레위인들은 각자 자신들에게 맡겨진 직무를 신속하게 잘 감당해야 했는데요. 이는 광야 교회 예배에서 아주 중요한 요소였습니다. 레위인들은 언제나 신속하게 성소를 해체하고 운반하기 위한 준비를 해야 하는데, 이 모든 과정들은 준비된 규칙을 따라 행해져야 했습니다. 이를 위해서 레위 지파 사람들은 자신들에게 주어진 직무를 잘 숙지해야 했습니다. 또한 전문가적으로 숙련된 동작과 행동을 할 수 있도록 잘 준비되어야 했습니다. 여호와께서는 레위 지파의 세 가문이 담당할 각각의 역할을 구체적으로 제시해 주십니다. 특별히 섬기는 자의 연령을 삼십 세에서부터 오십 세까지로 한정하십니다. 왜 이십 대나 육십 대는 안 되는 것이죠? 회막과 관련된 일을 수행하는 일은 너무도 중요한 일이었습니다. 회막은 이스라엘의 심장이면서 동시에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곳이었죠. 그 일을 맡은 자들은 자칫 잘못하면 죽을 수도 있을 만큼 조심스런 주의가 필요했습니다. 그래서 너무 젊지도 않고 너무 나이 들지도 않은 삼십 대에서 오십 대까지의 연령을 한정하신 것입니다. 십 대나 이십 대는 빠릿하기는 하겠지만 신중하거나 차분함에 있어서는 떨어질 수가 있겠지요. 마음의 의욕은 뜨거울 수 있으나 상대적으로 안정적이지 못할 수 있습니다. 반대로 육십 대 이상은 충분히 신중하고 진중할 수 있는 나이이지만 반대로 육체가 이전보다 마음대로 반응하지 못하는 나이이기도 합니다.
몸으로 섬기는 일에 몸이 따라가지 못한다면 마음처럼 섬길 수가 없게 되겠죠. 하나님은 회막을 섬기는 일에 연륜과 육체 모두를 고려하신 것입니다. 이는 교회 공동체를 섬기는 다양한 분야에도 적용될 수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일에 은퇴는 없지만 나이와 은사에 맞게 일하는 것, 그것 또한 중요한 것임을 기억해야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고핫 자손과 게르손 자손, 므라리 자손에게 각각 다른 일들을 맡기셨습니다. 그런데 왜 그 가문들이, 그 가문들이 그 일을 맡았는지에 대한 설명은 주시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명령하셨으니 그대로 순종할 수밖에 없습니다. 내가 선택하지 않았고 내가 선택할 수 없었다고 해서 부당하다고 할 수 없을 것입니다. 육체적으로 더 힘든 일이라고 해서 더 귀하거나 또는 덜 귀하다고 평가하시지도 않습니다. 일의 종류에 따라서 각 가문의 가치가 달라지는 것도 아닙니다. 성막 구성물의 중요도 순서가 곧 가문의 중요도 순서는 아닌 것이지요. 모두가 다 중요합니다. 모두에게 동일한 순종이 요구됩니다. 모두에게 동일한 신실함과 충성이 요구되죠. 순종하고 기쁨으로 섬기는 자들에게, 그들 모두에게 축복이 임할 것입니다. 일의 경중을 가지고 사람의 경중을 판단하는 것은 세상의 생각입니다. 이 세속의 생각이 교회 안으로 들어와서 자리를 잡게 되면 교회는 곧, 곧 세속화가 됩니다. 교회 안에서 보이는 자리나 보이지 않는 자리나 모두 섬기는 자리는 귀한 자리인 것을 기억해야 하겠습니다. 또한 그리스도인들은 세상에서 무슨 일을 하든지 영적인 레위 지파가 아닙니까? 자신의 일을 주를 섬기듯 잘 감당하고 그 모든 일들 가운데 하나님의 임재가 있기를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은 지금 나에게 어떤 일을 맡기셨습니까? 하나님께서 내게 맡기신 대로 성실하게 충성되게 섬기며 나아가십시다. 레위 자손들은 각각 맡은 역할이 다르지만 모두 제사장의 지도를 받아야 했습니다. 게르손 자손과 므라리 자손은 이다말의 감독을 받습니다. 특히 고핫 자손은 성물을 만지거나 보면 죽을 수도 있었기 때문에 특히 제사장의 감독을 존중하는 것이 반드시 필요했습니다. 그러나 성물은 만지지 말라, 그들이 죽으리라. 그들이 지성물에 접근할 때에 그들의 생명을 보존하고 죽지 않게 하기 위하여 이같이 하라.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들어가서 각 사람에게 그가 할 일과 그가 멜 것을 지휘하게 할지니라. 그들은 잠시라도 들어가서 성소를 보지 말라. 그들이 죽으리라.
오직 제사장들만 성물을 만질 수 있었기 때문에 제사장들이 성물을 싸고 덮는 일을 했습니다. 제사장들이 성물과 부속 기구들을 모두 포장해두면 고핫 자손들은 그것을 어깨에 메고 나르는 책임을 지게 되는 것이죠. 제사장들은 고핫 자손들이 성물들을 잘 매도록 준비시키고 그들이 지성물에 몸에 다 죽지 않도록 예방하고 보호하기 위해서 반드시 지휘 감독을 해야 했습니다. 게르손 자손이나 므라리 자손도 제사장의 명령을 따라 직무를 수행해야 하는 것은 마찬가지였죠. 게르손 자, 게르손 자손은 그들의 모든 일 곧 멜 것과 처리할 것을 아론과 그의 아들들의 명령대로 할 것이니 너희는 그들이 멜 짐을 그들에게 맡길 것이니라. 너희는 그들이 맡아 멜 모든 기구의 품목을 지정하라. 이는 제사장 아론의 아들 이다말의 수하에 있을 므라리 자손의 종족들이 그 모든 직무대로 회막에서 행할 일이니라. 사랑하는 여러분, 이동하는 성전을 섬기기 위하여서, 움직이는 예배처소를 섬기기 위해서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은 다양했습니다. 그러나 부르심을 받은 자들은 하나님께서 맡기신 대로, 명하신 대로 섬겨야 했습니다. 하나님은 제사장과 부르심을 받은 레위인들 사이에 질서를 세워 주셨습니다. 이 질서는 곧 하나님을 섬기기 위한 질서요, 또한 예배를 위한 질서이기도 합니다. 이 질서는 또한 섬기는 자들을 보호하는 질서이기도 합니다. 오늘날 우리 시대는 모든 권위를 부정하며 모든 권위가 사라지고 있는 시대가 아닙니까? 포스트모던 시대의 정서가 교회 안에도 강하게 몰아치고 있습니다. 이런 시대에 우리는 내게 맡겨진 하나님 나라의 일들을, 교회 공동체의 일들을 어떻게 감당하고 있는지, 신실하고 충성하게 잘 감당하고 있는지 돌아보며 시작하는 아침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